즐거운 분 삼 부입니다. 자, 도, 시, 라, 솔까지 했나요? 아무튼 음, 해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그때 배운 만큼 도, 미, 솔까지였죠. 그 다음에 도, 시, 라, 솔. 그 다음에 미로 가서 미, 도, 파, 미, 레. 다시 도로 갈까요? 도, 미, 아이고, 도, 미, 솔. 다시 돌아가서 도, 시, 라, 솔. 미로 가서 미, 도, 파, 미, 레, 도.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레로도 가서 레, 미, 레가 아니에요. 레, 미, 도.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레, 미, 도. 다시 또 레로 가죠. 레, 이거 레, 미, 파, 솔, 라, 시, 도까지 가서 그 다음 레, 미로 가서 시예요. 시, 라, 솔. 여기서 라, 솔, 라, 시, 도 이거 아니에요. 라, 솔 아니에요. 도, 미, 솔 한 다음에 도, 시, 라, 솔. 처음부터 해볼게요. 다시. 도, 미, 솔 한가요? 라, 라, 솔, 라, 시, 도 이거 아니에요. 도, 미, 솔, 도, 시, 라, 솔, 미, 도, 파, 미, 레까지. 그 다음에 다시 도, 미, 솔, 도, 시, 라, 솔, 미, 도, 파, 미, 레, 도. 아이고, 레로 가서 레, 미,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까지. 레로 가서 레, 미, 시로, 시, 라, 솔. 라, 솔 아니야? 다시 도, 미, 솔 가서 도, 미, 솔, 도, 시, 라, 솔까지. 도, 미, 솔, 도, 시, 라, 솔만 하는 거야. 미, 도, 파, 미 하는 거 아니야? 도, 시, 라, 솔. 솔로 가지. 라, 로 가고 솔, 라. 그 다음에 시, 도까지. 다시 해볼게요. 도, 그다음 미, 솔, 도, 라, 시, 라, 솔, 미, 도, 아이고, 미, 도, 파, 미, 레. 다시 또 돌아가다 도, 미, 솔, 도, 시, 라, 솔. 이제 바뀌어요. 미, 도.